아유, 꼴사나라. 아유, 꼴사나라. 아유, 꼴사나라. 아유, 꼴사나라. 아유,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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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아유, 아유, 손으로 만지면 안 돼, 이거. 아, 아, 아치. 아유, 잘 먹는다. 아유, 잘 먹는다. 아치. 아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그래서 이런 걸 먹어서 이렇게 냄새가 나, 똥싸만. 아주 그냥 똥싸만 아주 강부렁내가 나, 아주 강부렁내가. 야, 아주 강부렁내가 나요. 알아요? 똥싸만 얼마나 냄새가 나는데요. 아주. 자, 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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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유, 그만 봐. 아이, 자식이. 자, 자.